Holy moly guacamole. 아. <laughs>
그렇고만 말도.
내가 봤을 때는 쟤네가 싸운 거.
시체.
시체를 들고 있는데 저 새끼 뭐야 저거. <laughs> 아니, 미쳤네 저들이.
아니 이거 왜 버렸어? 갖고 와요. 비싸 저거. 왜 버려 저거를. 갖고 와, 갖고 와. 들어가서 빨리 정문 찾아요 그냥.
야야,
아! 뭐야? 오!
점프 있다. 누구세요?
보여줄게. 이 새끼 보여줄게.
아, 일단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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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대박.
뭐, 저.
아이.
하하! 이게 바로 실력. 드디어 호두까기를 잡아버렸습니다.
오.
옮겨주세요. 얘 왜 죽었어요?
우리 한명 죽었는데?
뭐.
잠깐만 주세요.
아, 잠깐만 했어요? <laughs>
아, 잠깐만. 이거 아니야.
와봐, 와봐. 피해주고. 그렇죠. 침착하게 맞았어도 이렇게 컨트롤하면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지금 아주 아드레날린 뿜뿜이야. 어딨어? 이거 어디, 어디로 끌고 왔어? 아, 씨! 아, 미친놈아, 이거! 이씨, 누구야, 이거? 야! <laughs> 이거 미쳤어요, 지금? 여기 맞네요. 오, 뭐야, 이거? 오, 우와. 마크는 이런 게 좋아. 약간 아늑한 느낌을 주지 않나, 이렇게? 와. 아니, 좀 무서운데? <laughs> 뭐야? 완전 신기해. <laughs> 야, 씨. 더 못 내려가네요? 야, 잘 만들었다, 되게.
이야, 야무집니다.
인코스, 인코스. 어, 조졌다.
아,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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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어.
안녕히 가세요.
그 제 쇼츠 보면 아시겠지만은 거기 절대 못 살아납니다.
먼저 갑니다.
<laughs> 어떡해.
인코스를.
아, 자, 가볼까? 자, 한번 해볼게요.
와, 씨발, 지드 밟을 뻔. 와우.
아, 미친, 미친.
아이고야.
사람이세요? 어, 뭐야.
누구세요?
혼신의 연기 한번 해볼게.
뭐야.
어, 제가 못하는 것들이 일이 없어요.
<laughs> 저 토끼머리가 뉴비거든요. 찌은 놀려볼게요.
아,
여기 서 있는 사람, 사람 아닌 것 같은데.
어디?
저기 건너편, 건너편. 저 정면 쪽에 있는 사람, 사람 아닌 것 같은데. 아,
누구세요?
<laughs> 걔 있다. 걔 한번 잡아볼게요. 아! 이 양반들이 다 아이여가지고 내가 한다고 말을 안 하네. <laughs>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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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! 아니 아니 잠시만. <laughs> 좆됐다.
당하신 것 같은데.
뭘 당하신 것 같아. 네가 죽였잖아. 이 살인자야. 당하신 것 같은데 이러고 있는데 <laughs> 소름 돋게. 내가 끌고 올게.
버리다.
뭐 벌어.
들리는 거 줄이려고 소리 지르니까 너무 안 들리네.
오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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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
사람 아닌 것 같은데.
으아씨! 자, 다 갖고 왔죠? 갑니다.
아,
네.
잠깐만! 아, 좋다 좋다 좋다. 아, 좋다 좋다 좋다.
어? 이거 맞아요?
아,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! 멍청아 가지마! 아니 <laughs> 멍청아.
어, 이게 무슨 일이지?
잠깐만. 밤뺑아! 밤뺑아! 거기 어디서 있는 거야?
저 사람은 사람인가요?
아니요.
아니라고요?
뭐야?
왜 안 죽어?
이 양, 어?
어,
뭐야, 뭐야?
어,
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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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인 줄.
깜짝.
아니, 렉 걸렸잖아.
아, 이게 나도 몰랐어. 이번에는 6명 다 한번 들어가 보죠. 역방향.
네,
얘 좀 밀어봐. 이쪽으로. 그렇지, 오케이.
저,
됐다, 됐다, 밀었다, 밀었다. 오케이, 오케이. 다 올라가, 다 올라가.
밀어봐.
<laughs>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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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길 찾을 자신이 없어.
다 올라가, 다 올라가, 다 올라가.
된 건가?
길 못 찾는데.
화이팅!
원숭이다, 원숭이.
우후하하히히. 아!
먹을 수 있나?
아니 이거 뭐해 이거?
저 멋진 램프 있는데 100만 원짜리.
어디 갔어? 화장실 갔어?
어,
<laughs> 이거 텔포하고 계속 이러고 있어 미친.
아, 여기는 어떻게 넘어가?
도전해봐야지.
아니에요.
뭐야, 나 왜 여기야?
어?
어, 신랑 세팅 들고.
안녕하세요.
뭐예요?
멋진 램프가 있는데.
어? <laughs>
<laughs> 다 죽었다.
죽어야지 뭐. 와, 영화 한 장면인데 이 양반?
어, 여기
<laughs>
너
방송하면 봐, 방송하면 진짜 미쳤어 진짜 레전드야. <coughs> 아 미치겠다 진짜.
갈 수 있나 이거? 벌도 있는데.
화이팅.
어? 이걸 벌 바로 옆으로.
아, 멍청멍청 열매인가요?
왜?
오.
네.
아이고. 결국 익사를 하고 말았어요.
아니 쉣. 퍽!
아니.
회로버리 짜릿하게 쏘인.
다 죽었네 이렇게.
다 회로버리, 다 회로버리야. <laughs> 어, 이거 뭐야?
<laughs> 오, 뭐야, 뛰는 모션이 있다.
뛰는 거 뭐야?
되게 신기하네.
<laughs> 오오오오, 멋있어 멋있어.
오.
오오오오.
오.
하나 둘 셋. 아우 좋다 좋다.
하나같이 머리에 링이 있어.